안녕하세요. 인천세종병원 특수검사팀입니다. 오늘 안내드릴 검사는 인지기능 검사로서 본관 2층 22번 특수검사센터에서 진행됩니다. 접수데스크에 오셔서 환자 이름과 생년월일을 확인 후에 대기실에서 잠시 대기하시면 담당 검사자가 이름을 호명하게 됩니다. 검사 종류는 환자분들의 상황과 필요에 따라 진료를 통하여 주치의 과장님의 판단 아래 간편인지기능검사에서부터 포괄적인 인지기능검사까지 다양하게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인지기능검사에 대해 차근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인지기능검사는 기억력, 언어능력, 주의 집중력, 시공간 능력, 판단력을 자세하고 포괄적으로 측정하는 검사입니다. 따라서 인지기능검사는 알츠하이머, 치매, 뇌기능 장애, 섬망, 건망증, 혈관성 치매 등 다양한 뇌기능 장애의 판정과 중증도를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검사 방식은 검사자와 환자 간의 문답식, 또한 환자의 그림 그리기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따라서 환자분과의 원활한 소통을 위해 필요한 경우 보청기와 돋보기는 반드시 지참해 주셔야 합니다. 검사 시간은 간편인지기능검사의 경우 약 30분, 포괄적인 인지검사의 경우엔 약 1시간 30분 정도가 소요되며 경우에 따라 보호자 설문지 작성이 필요합니다. 이때 보호자분은 환자분의 일상생활을 잘 알고 계시는 분이 동반해 주셔야 보다 정확한 설문지를 작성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인지기능 검사는 금식과는 무관하며 검사 전 화장실을 다녀오시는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병원은 원스톱 치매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원스톱 치매 시스템은 매주 금요일 신경과 치매 전문 센터 외래를 통해 당일 입원하여 인지기능에 관련된 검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입니다. 따라서 응급으로 검사가 필요한 환자분들의 경우 이 시스템을 통하여 빠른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지기능 검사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